만약 평생을 바쳐 자식을 키운 노인이 노후에 철저히 버림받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로또에 당첨된다면 그 뒤에 벌어질 일은 무엇일까요? 이건 단순한 복권 이야기가 아닙니다. 돈 앞에서 드러나는 사람의 진심, 그리고 뒤늦게 깨달은 가족의 의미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실화입니다. 저는 강동수, 올해 일흔넷입니다. 아내는 병으로 일찍 떠나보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제 세상은 오로지 세 아이뿐이었죠. 공장 막노동, 심지어 건설 현장에서 시멘트 자루를 지며 허리가 휘어도 애들만 잘 되면 된다 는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는 자식들, 찾아오지도 않는 손주들. 이제는 티비 속 예능 소리와 벽시계 초침 소리만 제 곁에 남았습니다. 그날도 시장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, 허름한 로또 판매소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.
나 같은 늙은이가 이런 걸 사서 뭐 하겠어.
그러면서도 이상하게 마지막 만 원짜리 지폐를 꺼냈습니다. 두 장을 사서 집에 돌아와 현관 서랍에 던져 넣었습니다. 그리고는 까맣게 잊었습니다. 일주일 뒤 저녁밥을 먹다 심심풀이로 티비를 켰습니다. 뉴스가 끝나고 로또 당첨 번호가 나오더군요. 별 생각 없이 서랍에서 종이를 꺼내 맞춰봤습니다. 첫 번째 번호 맞았습니다. 두 번째 번호 또 맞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전부 맞았습니다.
설마 이게 진짜야?
손이 덜덜 떨렸습니다. 심장이 쿵쿵 뛰며 숨이 막혔습니다. 결과는 일 등. 세금을 떼고도 십팔억. 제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. 이상했습니다. 몇 년간 연락 한 통 없던 자식들이 하루 이틀 사이에 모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둘째는 아버지, 이번 주에 뵈러 갈게요. 보고 싶습니다. 막내딸은 아빠, 그동안 너무 못 챙겨드려 죄송해요. 심지어 큰아들은 외국에서 영상통화를 걸어왔습니다. 저는 기뻤지만 한편으론 서늘했습니다. 이게 우연일까? 주말 오랜만에 집이 북적였습니다. 손주들이 뛰놀고 부엌에선 음식 냄새가 풍겼습니다. 저는 잠시 예전으로 돌아간 듯 했습니다. 그러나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둘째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.
아버지, 제가 사업을 다시 시작하려는데 조금만 보태주시면.
막내딸도 말했습니다.
아빠, 전세가 오르는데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돼요?
저는 씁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.
그래, 결국 돈이구나.
그날 밤 저는 앨범을 꺼냈습니다.
제 품에 안겨 환하게 웃던 아이들의 사진. 그 시절의 진심은 지금 어디로 갔을까요? 며칠 뒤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. 혈연이 아니라 진심으로 곁에 있어준 이들에게 재산을 남긴다. 이상한 건 마을 사람들의 태도도 달라졌다는 겁니다. 시장 아주머니는 더 큰 봉투에 반찬을 싸주었고 옆집 할머니는 매일 안부를 물어왔습니다. 그들의 호의가 돈 때문인지 아니면 진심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따뜻함이 자식들이 보여준 갑작스러운 관심보다 훨씬 진하게 다가왔습니다. 소문을 들은 자식들이 다시 몰려왔습니다.
아버지, 왜 우리 말고 남한테 줘요? 우린 가족이잖아요.
저는 담담히 말했습니다.
가족이라면서 내가 힘들 땐 어디 있었니? 돈이 생기니까 비로소 날 찾는 게 가족이냐?
둘째는 소리쳤습니다.
그럼 우리 버리겠다는 겁니까?
막내딸은 울면서,
아빠, 그건 아니잖아요.
큰아들은 아무 말 없이 눈물만 글썽였습니다. 저는 결국 손주들 이름으로 일부를 저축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장학재단과 복지시설에 기부했습니다. 내가 남기고 싶은 건 돈이 아니라 기억이다. 진심으로 곁에 있어준 마음만이 끝까지 남는 재산이다. 돈은 사람을 끌어오지만 동시에 속마음을 드러냅니다. 여러분이라면 만약 이런 일이 닥친다면 과연 누구에게 그 돈을 남기시겠습니까?